그 오늘이 단오날 아니요. 이 퇴기월매의 딸 춘향이가 추천을 하는 모양입니다요. 도련님이 그러고 말씀을 하시면 이 소인 방자 산에 없게 건너가 볼라요. 방자 풍부듣고 춘향 보러로 건너간다. 간거를 재고 맵씻고 대도곤 처방자 세수 없고 발랑거리고 멍스런 처방자 서왕모요지어드 편지전튼 청도처럼 말 잘하고 눈치 있고 양니은 처방자 한 발 여기 놓고 또 한 발 저기 놓고 충충거리고 건너간다. 조양불 덮엉 찌고 퍼들에 앉은 꾀꼬리 촉청 호야 호야 저 날려보고 장성만 두껍고 죽장 삼아서 차려.